I've got no roots, but my home was never on the ground.
벨튀냐?
I've got no roots.
레샤야, 방송을 키면 어떡해?
벨튀야? 리제 정수리 냄새 큰 차.
뭐야 뭐야, 오늘 휴방이라며.
너 리제 아니지? 이 시간에 리제가 온다고? 믿을 수 없어. 너 누누야.
양치.
양치 살살해라. 또 코로나 걸릴라.
목젖 조심하세요.
혀도 닦아주세요. 양치 소리를 들으니 첫 스페이스가 생각나네요.
내 칫솔은 목젖을 뚫는 칫솔이다.
음.